요즘 다이소 클라스 다이소 커피 캡슐. 진짜 다 있는 다이소에서 이제는 커피 캡슐을 판매한다. 신이 내린 커피라고 불리는 게이샤 블렌드를 사용했는데도 단돈 오천 원, 삼천 원 가격으로 출시된다고 하는데 네스프레소와 호환이 되기 때문에 집에서 쓰고 있는 커피 머신까지 쓸 수 있다고 한다. 이 정도면 카페가 다 망하는 게 아닐까. 버스 열선 의자. 최근 인터넷에서 버스 열선 시트 근황이라는 글이 화제인데 사람들이 겨울에 추위에 떨며 버스를 기다릴까봐 만들어진 이 버스 열선 시트는 현재 고양이들이 다 점령해버렸다고 한다. 사람들이 다가가면 도망가는 고양이도 있는 반면 자기가 주인이라는 듯 뻔뻔하게 자리를 지키는 고양이까지 있다고 하는데 이 정도면 고양이 의자로 이름을 바꿔도 될 것 같다. 베타인 살리실레이트 body wash. 요즘 씻기만 해도 몸의 각질과 등드름의 직방인 body wash가 등장했다고 한다. 일명 베타인 살리실레이트 body wash로 바하, 라하, 파하가 들어있어 씻기만 해도 몸의 피지가 녹는다고 하는데 실제로 사 주간 이 body wash를 썼을 때 피지가 육십 퍼센트나 감소했다는 인체 적용 시험 결과가 있고 여드름성 피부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한다. 올해 여름에는 품절 대란이 일어나 구하기 어려웠을 정도라고 하는데 이 정도면 여름 준비는 미리 해야 되는 게 아닐까.